동사는요, 뭐 오 단 동사, 일 그룹 동사, 뭐 하일단 동사, 막 그렇게 얘기하는 동, 그 문법 용어가 있는데 저는 오늘 어떻게 설명할 것 같냐면 덩어리 개념으로 동사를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거랑 <clears throat> 조금 스타일이 비슷할 수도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마법. 자, 밑에 글자 잘 보이나 모르겠다. 자, 일단 동사는요, 삼형제가 있어요. 어, 나는 문법 용어를 되게 싫어해가지고 실제로 내가 일본어 공부할 때도 오 단 동사가 뭐야, 일 그룹 동사가 뭐야, 나 그렇게 왜 그렇게 공부 안 했어요. 몰라가지고 그런 거 싫어가지고 그런 거 때려치고 그냥, 그냥 암기만 했었어요. 근데 그, 그냥 암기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긴 해요. 자, 앞에서부터 빨간 거 루 동사라는 건 뭐냐면 동사가 루로 끝나는 동사를 루로 단어가 끝나요. 루로 이제 단어가 끝나는 동사들을 한 덩어리 개념으로 그냥 루 동사라고 내가 이름을 붙였어요. 자, 일단은 루로 끝나요. 그쵸? 루로 끝나요. 그리고 그러면 좀, 어, 두 번째 있는 새파란 거는 뭐예요? 저거는 우. 우. 끝에가 우로 끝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뭐 무조건 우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무, 부, 누, 쿠, 스, 이제 스도 이제 우 단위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다 끝에가 우로 끝나는 느낌이 이해가 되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무, 부, 누, 쿠스 이거요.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라 이거 전부 다 공통점이 뭐냐면 끝에가 뭘로 끝나요? 우로 끝나죠. 괜찮아요? 이해되셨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조건 우로 끝난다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우로 끝난다는 게 아니라 우나 무, 무, 부, 누, 쿠스 전부 다 우 발음으로 끝나게 되죠. 그런 것들, 그런 것들 우라고 하는데 이거는 또 다시 말하면 뭐냐면 이 파란색 우로 끝난 이 동사들은요, 양 사이드에 있는 예외 동사랑 앞에 빨간색 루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것들이에요. 오케이? 루로 끝나는 빨간색 요 동사랑 저 초록색 예외 동사를 뺀 나머지 모든 것들. 자, 그럼 이것만 가지고는 조금 안 되고요. 그래서 내가 그림으로 가져왔어. 그림으로 가져왔어. 자, 이게 첫 번째 있는 게 빨간색 루 동사고요. 두 번째 있는 게 그 우, 나머지 동사들. 세 번째 있는 거는 예외 동사가 있는데 단 두 개밖에 없어요. 스루, 쿠루 얘네밖에 없습니다. 천천히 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동사는요, 삼형제가 있어요. 세 마리가 있어요. 이 쭈구리들 세 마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모든 뭐뭐 합니다, 뭐뭐 합니다, 뭐뭐 합니다를 세 덩어리로 내가 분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루로 끝나는 동사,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저 루랑 저 끝에 예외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
이해가 돼? 크게 크게 덩어리 개념으로 보자면 그래. 물론 디테일하게 좀 이따 설명할 거예요. 괜찮으세요? 자, 쌤 그러면 어, 루로 끝나는 건 알겠어요. 뭐 食べる, 食べる 먹다라는 食べる는 요 첫 번째 아이에 해당이 되겠죠. <laughs> 이해되셨어요? 자, 예를 들어서 食べる 하면은 요 루로 끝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나 오늘 되게 천천히 천천히 할 거예요. 자, 食べる 먹다란 뜻은 끝에가 루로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 루 동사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요무, 읽다라는 표현이 있죠. 요무 같은 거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 루로 끝나지 않았어요. 끝에가 우 발음처럼 끝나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예요. 그럼 요무는 어, 쌤, 무, 무. 일단 루가 아니니까 나머지 동사들 다 집어쳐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어렵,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복습 다 되게 많이 할 거예요. 동사 파트는, 동사 파트는 되게 많이 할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뭔지 몰라도. 자, 넘어가 볼게요. 뿅! <clears throat> 그렇다면 우리 앞에 있는 루, 우리 앞에 있는 루 파트 친구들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루로 끝나는 아이들. 뿅! 자, 여러분들 잠깐 보기 편하라고. 자, 초록색 있는 부분을 볼게요. 자, 루로 끝나는 아이들은 뭐냐면 루로 끝나는 동사다. 그런데, 그런데 괄호 열고 내가 뭐라 그랬어요? 괄호 열고 있는 부분을 한 번씩 써보든가 말해볼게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루 앞에 이, 에가 나온대요. 네, 일부러 한자 안 넣었어요. 어, 한자는 일부러 안 넣어. 나중에 넣을 거예요. 자, 루로 끝나는 동사는요. 특징이 루 앞에 뭐가 와요? 이, 에가 와요. 이, 에가 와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 저 파란색만 보고 이해를 하는 친구들은 여기 있지 않겠죠? <laughs> 다른 엄청 고급을 하고 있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나 봅시다. <clears throat> 하나씩 읽어볼게. 다 먹다부터 가봅시다. 食べる, 먹다, 위에서부터 가네. 보다, 見る. 이해되세요? 괜찮아요? 아니야. 이거는 저는요, 이거는 기초 친구들을 위해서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한자를 일부러 넣지 않았어요. 한자가 쉬울 수도 있는데 한자만 갑자기 한자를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어? 어, 부담스러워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나 그 느낌 알아요. 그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그 느낌 알기 때문에 한자 미리 안 넣었어요.
오케이. 이게 공부한 친구들은, 지나간 친구들은 한자가 되게 편해. 근데 처음 접근하는 친구들은 한자를 접하면 막 힘들어요. 먹다는 食べる, 보다는 見る. 자, 먹다는 食べる, 보다는 見る. 오케이. 근데요, 이게 지금 る 동사에 포함되는 아이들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쌤, 근데요, 그 특징, る 앞에 い 또는 <clears throat> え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い랑 え가 무슨 말이냐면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 る 앞에, る 앞에 뭐가 있어요? 食べる 같은 경우는 배가 있죠. 여러분, 배는 이에요? 에예요? 에죠. 아, 食べる라는 る로 끝나는 동사인데 る 바로 앞에 있는 단어가 글자가 배, 즉 에로 끝났구나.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치요? 너무 잘하셨어. 쌤, 그럼 見る는요? <coughs> 자, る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み, み. 자, 이가 있죠. 여기 있는 알파벳 요거 보이지요? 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る로 끝난 る 동사라고 보는 거예요. 아, 세 번째 있는 단어 볼까? 教える. 가르치다. 뭔가 이제 가르치다. 起きる. 일어나다. 여러분, 가르치다 볼게요. る 앞에 뭐가 있어요? 와, える가 있다. える가 있다. える. 자, 그리고 두 번째 일어납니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는 거. 起きる에서 る 앞에 또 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き가 있어요. き, き. 다시 る로 끝나는 거는 る 앞에 이나 에가 나오더라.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뿅! 그래서 다시 보세요. 다시 크게 보여줄게요. 크게 보여줄게요. 자, る로 끝나는 덩어리 아이들은요, 앞에가 이나 에가 와요. 그래서 食べる, 見る, 教える, 起きる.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니, き가 왜 이로 끝나는 거지? 라고 누베리가 얘기해줬는데 き, き 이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음이 이로 끝나잖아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아, る 덩어리 동사는 る로 끝나는 동사 친구는 뭐 요런 나름의 법칙이 있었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뿅! 여러분, 내가 그게 있다 그랬죠. 방금 전까지는 이 루라는 아이의 특징을 배워봤어요. 이번에는 우 덩어리 동사들을 한번 볼게요. 자, 보니까 우로 끝나는 동사들은요, 루 동사처럼 방금 전에 했던 거, 그리고 예외 동사를 뺀 모든 동사예요. 그럼 하나씩 볼게요. 어, 그러면 여러분은 나한테 물어볼 거지, 지금. 어, 쌤, 근데 저거 루로 끝났는데요? 자, 맨 위에 있는 거 보니까 아루 있어요. 있다 라고 되어 있죠. 쌤, 근데 아루잖아요. 이거 루로 끝났잖아요. 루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우에다 집어넣었어요? 왜 그래요? 쌤 재수없어요. 이상하죠? 그럼 왜, 여러분 물어볼게. 왜 이 루로 끝났음에도, 루로 끝났음에도 이 앞에 루 동사에 안 집어넣고 내가 왜 여기다가 넣었을까? 내가 왜 여기다가 넣었을까? 루 앞에 에라든가 이라는 말이 없으면 또 루 동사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응, 응. 그, 그거 언제 배웠어요? 방금 전에. 여러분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합니다. 자, 첫 번째 루로 끝나는 동사 아이들은요, 루 앞에 반드시 이나 에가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우리 그런데 루로 끝났다 하더라도 얘는 앞에 아루잖아요. 에라든가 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얘는 루동사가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루로 그럼 뭐예요? 얘는 보세요. 나머지 동사들 다 처리하는 반 있잖아요. 폭탄 처리반 같은 이 우동사에 다 집어쳐 넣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루가 아니면 우동사예요, 그냥. 아, 자, 그럼 두 번째부터 카, 우, 이것도 우로 끝난다. 뭐 구매하다, 뭐 돈 주고 사다, 그런 느낌. 사다, 카, 우. 어렵지 않죠? 어, 그렇구나. 이거는 이제 루 아니잖아. 그쵸? 그냥, 그냥 루가 아닌 아이들. 자, 그 다음 거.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읽다, 요무. 요무, 읽다. 책을 읽어요. 신문을 읽어요. 뭐 지도를 읽어요. 또 뭘 할까? 뭐 인터넷 기사를 읽어요. 편지를 읽어요. 요무, 요무. 그렇지요. 아유, 이쁘다, 이쁘다. 그죠? 카우는 구매하고 돈 주고 사는 거, 요무는 읽는 거, 그쵸? 홍, 어, 요무. 책을 읽다 라는 뜻에서. 이것도 뭐 루로 끝난 거 아니니까 요 우 아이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소부, 아소부. 루가 아닌 부로 끝났어요. 그래서 얘는 놀다, 아소부, 아소부, 그렇죠? 아소부, 아소부. 자, 그래서 우로 끝나는 동사들의 특징은 루 동사와 예외 동사를 뺀 모든 동사다. 모든 동사다. 넘어갑니다. 뿅! 그럼 다시 아까 전에 아루가 왜 루동사가 아니에요? 라고 내가 설명했죠. 그거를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자, 분명히 루로 끝나긴 했어요. 하지만 앞에 이라든가 에가 없기 때문에 얘는 루동사가 아니에요. 오케이, 괜찮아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번에 예외동사를 한번 볼게요. 예외동사. 예외동사는 돌연변이 같은 애들이에요. 아까 뭐 법칙이 있었죠. 이랑 에랑 붙어서 루가 오면 루 동사에, 근데 그거 아닌 나머지 애들은 전부 우 동사에. 그쵸? 우리 동사는 세 덩어리, 세 마리가 있어요. 삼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 얘네들은요 지멋대로 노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어떤 법칙이 없어. 굉장히 인터넷 표현이죠. 야, 나는 나의 길을 가는 아이들이에요. 스르, 하다. 쿠루는 come come come, 오다. 스르, 하다. 쿠루, 오다. 이해되셨어요? 얘네들은 지 맘대로 떠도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얘네 두 개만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돼요. 갑니다. 뿅! 자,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 동사는 아까 두 번째 파트에 있던 이 요거 있죠? 루로 끝나는 거 첫 번째 파트, 우로 끝나는 아이들. 자, 그 우는요. 우는 뭐 우 발음은 끝나는 거 있죠. 무, 부, 뭐 이렇게 우 끝나는 아이들도 있는데 아루처럼 이 아루처럼 루로 끝나는 아이도 있어. 루로 끝나는 아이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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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면 동사는 크게 <clears throat> 세 마리가 있죠. 요 밑에 이거 사진 보이죠? 요 세 마리로 나뉘어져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동사, 루동사 나눠지고 뭐 예외동사다. 여러분 요런 요런 용, 문법 용어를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분류를 해놓은 제목일 뿐이에요.